정동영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대한민국과 북한은 여전히 휴전 중이고 또 우리가 그동안 북한의 선전물들을 단순히 정보 전달용이 아닌 대남 심리전 도구로 판단해서 국내에 배포되거나 유입되는 것을 대부분 차단을 해왔죠, 장관님.
네.
네. 그런데 이것을 이제 이재명 정부에 들어서 대폭 이제 개방을 추진하고 있으세요. 네, 여러 언론을 통해서 장관님께서도 우리 국민들이 선전에 넘어갈 수준은 아니다 이런 말씀 취지들을 밝히셨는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동안은 이제 대부분의 국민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김씨 일가나 주체 사상의 선전이 대한민국의 체제를 부정하는 위협하는 도구다. 국가의 존립을 위협하고 특히 이 왜곡되거나 심각하게 미화된 어떤 선전물이 우리 청소년들에게 전달되었을 경우에는 왜곡된 편향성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하다. 그리고 여전히 저희 국내에서도 또 상존하는 문제이긴 하지만 특정 정치 세력화를 통해 국민들 간의 이른바 남남 갈등을 유발할 수 있다라는 이런 지적들, 뭐 하루 이틀 얘기는 아닙니다. 장관님, 여기에 대해서 뭐 제가 재차 질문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이것은 즉 우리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담보하기 위한 이른바 안보 차원에서의 정부적 조치였다고 생각하는데.
이미 2023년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정부죠. 통일부 업무 보고에 보면 북한 자료를 대국민에게 좀 공개하자, 관련해서 노동신문부터 시범 공개를 추진하자라고 했고, 당시 통일부 장관이었던 권영세 의원께서도 우리 국민들이 북한의 노동신문 보면서 현혹되는 시기는 이미 지났다. 그런데 이제 의원님들께서 청소년들에 대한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 번쯤 생각은 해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노동신문을 볼 정도의 청소년 같으면 이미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신문은 섭렵하고 있는 정도의 수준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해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당 의원님들께서 염려를 해주시고 하니 관련한 부분에 대해서는 잘 검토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답은 민주시민 교육을 강화하는 것이지 못 보도록 막는 것이 답은 아니라고 봅니다. 대부분의 민주국가들이 적대 국가의 매체를 금지하는 나라는 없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이 유일한 나라였는데 정상적인 그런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